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피부가 날로날로 탱탱하게 살아나고 있어요. 포롤링 디바이스 기기 소소님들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문의 주신 게, 꼭 그 크림하고 앰플하고 같이 써야 되냐, 이거를 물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요, 앰플이랑 같이 쓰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우리 소소님들이 기기만 구매하신 분들이 되게 또 많거든요. 이 기기만 구매하신 분들이 화장품하고 어떻게 결합해서 사용하는지 그 사용 방법을 소소님들하고 함께 해볼 건데요. 우리가요, 탄력 관리나 미백 관리나 주름 관리에는 탄력 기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제는 탄력 기기가 필수가 되었어요. 집집마다 하나 두 개씩은 다 가지고 계시고요. 고주파 따로, 저주파 따로, LED기 따로, 괄사 따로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거 포롤링에서 나온 거는 소소님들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내에 몇 안 되는 고주파, 그 다음에 저주파, LED 라이트, 거기다 경락 기능을 한 번에 다 갖추고 있어요. 기기에. 피부과에 가서요, 고주파 관리, 저주파 관리, LED 관리, 마사지 관리 이렇게 받으시게 되면 40만원 훌떡 넘어가는 피부 관리 비용이 들어가고, 또 고주파 따로 사고 저주파 따로 사고 괄사 따로 사고 또 LED 기기 따로 사고 이렇게 하면 진짜 돈 100만 원 호가하는 금액에 우리가 기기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런데 국내 몇 안 되는 정말 요 황금 롤러가 4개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4개가 다 LED 기능하고 고주파 기능하고 저주파 기능하고 경락 기능까지 4가지를 멀티로 한 번에 묶어서 하는 복합기기라서 가격이 저렴한 거고요. 미용기기 아시겠지만 보통 20만원 후반대, 그리고 공구 진행하거나 구매를 한다고 해도 10만원 후반대로 우리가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공구를 하기 때문에 15만원 안에서 우리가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을 잡아주는 데는 정말 미용기기 많은 게 없잖아요. 거기다 탄력 잡아주는 데도 주름 많은 피부, 늘어지는 피부에 탄력기기 만한 효자가 정말 없는데요. 동시에 우리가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능도 강약 조절이 다 돼 있고, 보시면 기기는 정말 여성스럽게 생겼어요. 하트 모양 비슷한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손가락만 하나 두 번째 손가락을 넣든 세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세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끼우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끼워서 딱 잡고 그냥 밀면 되는데요. 보시면 여기요, 전원 버튼이 딱 있습니다. 전원을 딱 누르면 이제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돌아요. 그러시면 다른 왼쪽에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L, M, H 이렇게 강약 조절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불 보시면 이게요, LED 기능을요, 이 롤러 보시게 되면은 LED 기능이 한 군데서만 하는 게 아니라 원형을 이루면서 동그랗게 황금 롤러 그 안에 피부에 갖다 대면, 그래서 LED 기능을 피부에 갖다 대시면 이렇게 원형을 이루면서 그 안에가 다 LED가 되는 거예요. 넓어요. 그래서 LED 기능도 한 번에 다 볼 수 있고, 고주파 기능을 보고 저주파 기능을 보면서 이렇게 누를 수 있게 굉장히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용하시고 나서는 그냥 마른 티슈로 롤러를 하나씩 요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탄력에 도움받고 미백에 도움받고 속건조에 도움받고, 그리고 그냥 우리가 앰플을 우리가 바르고 하잖아요. 이 앰플을 바르고 나서 흡수율을 더 높여서 보습감을 더 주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올라겐 탄력 앰플을 구매하신 분들도 정말 많은데, 요 앰플 같은 경우는 고주파나 저주파 기기를 이용할 때 마사지 젤로 이용하라고 구매를 하시라고 하는 건데, 마사지 젤뿐만 아니라 일반 앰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분으로 침투되는 고주파와 저주파의 흡수를 조금 더 돕기 위해서 유수분 밸런스하고 탄력, 미백 기능을 여기 결합해가지고 이중 기능성 앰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소소님들 아실 거예요. 고주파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고주파를 이용하다 보면 찌릿함 때문에 조금 두려움이 생겨서 얼굴에 이렇게 갖다 대기가 무서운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미세 전류까지 찌릿함을 동시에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앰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포롤링 효과를 앰플하고 같이 썼을 때 시너지 효과 때문에 더 up시킬 수 있는 기능이라 앰플과 포롤링을 함께 구매해서 쓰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가격도 30% 할인율을 적용해서 23,000원 밖에 안 해요. 50ml고 크림 제형으로 돼 있고 굉장히 쫀쫀한 제형이에요. 피부 밀착이 잘 되기 때문에 그냥 이제 기기 사용하기 전에 앰플을 손에 덜지 마시고 그냥 저처럼 이렇게 일자로 여기 얼굴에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마에도 쭉 한번 긋고 쭉 긋고 긋고, 저는 그냥 이렇게 목에도 이제 목도 우리가 승모근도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제형이 굉장히 쫀득한 제형이에요. 밀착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일반 앰플로도 우리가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미백 강화, 주름 개선, 거기에다 속건조, 이게 수분도 굉장히 많아서요. 바를 때는 굉장히 뻑뻑하게 발려요, 이렇게. 그런데 피부에 붙잖아요. 그러면 피부에 싹 붙으면서 밀착하면서 이렇게 앰플로 발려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펴서 손가락을 가운데를 쭉 끼시고 키세요. 기기를 키시고 요거를 맞춰서 하시면 돼요. 누르시게 되면 불마다 다 바뀌어요. 미백 강화, 수분 보충, 그 다음에 이게 복합 기능으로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보라 기능으로 딱 놓으시고 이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이거는 문지를 필요가 없어요. 안 문질러도 자동으로 얼굴에다 대고 있으면 쭉쭉쭉쭉쭉쭉쭉쭉 지가 올라가요. 쭉 해서 누르고 계시면 쭉쭉쭉쭉 피부 탄력을 타고 지가 알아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가운데 원형을 이루면서 LED 요 라이트 기능이 굉장히 분포가 넓어요. 그래서 눈가에도 이렇게 하시고 한번 하시고, 하루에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시간을 정하셔가지고 10분 정도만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 얼굴에 요렇게 기능을 3번씩 반복해서 쭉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옮겨서 턱에서부터 턱도 밑에 잡아주면서 올려주면서 이렇게 여기도 3회를 이렇게 반복합니다. 귀 뒤까지 쭉 가시고요. 꾹 세게 누를 필요도 없어요. 살짝 갖다 대고 있으면 미세 전류 하나도 느끼지 않고요. 피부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은은하게 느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지금 하나도 못 느끼겠어요. 아무 느낌 있는 데서부터 쭉 올라가고 순서대로 쭉 올라가서 우위로 절반은, 그리고 옆으로 문질러 주시고요. 우위로 쭉쭉쭉쭉 당겨서 옆으로 문질러 주시고 쭉 당겨서 옆으로 문질러 주시고, 밑에는 위에서 아래로 쭉 승모근 따라서 쭉 가면 되고, 밑에서 아래로 쭉. 기기만 쓰시는 분들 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용기기를 우리가 써야 되는데 피부에 그럼 탄력도 줘야 되고 보습도 채워야 되고 수분도 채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가지고 계신 촉촉한 앰플이 있으시면, 오일리한 앰플이 있으시면 쓰시면 되는데, 일단 없으시면 고분자를 이용해서 손바닥에 고분자를 떨궈주세요. 그냥 요렇게 떨구신 다음에 고분자를 얼굴에 먼저 펴바르세요. 이거는 탄력을 위해서 바르는 겁니다. 그리고 주름 있는 곳도 조금 채울 수 있는 볼륨을 좀 줄 수 있으니까 일단 고분자를 먼저 얼굴에 이렇게 채워주세요. 목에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알로겔을 위에다 발라주세요. 듬뿍 발라줍니다. 쭉 발라주세요. 위에다 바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기를 돌리시면 돼요. 이대로 놓고 기기를 딱 켜고, 보라가 멀티니까 보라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이제 밀으세요. 기기를 이용하세요. 쭉. 그러면 고분자가 들어가면서 피부 탄력도 채우고요. 그 다음에 알로겔이 수분감이 있잖아요. 피부 진정도 되고 열도 내려주면서 피부를 건조하지 않게 해줘요. 고주파의 미세 전류를, 이거는 전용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느낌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겐 앰플을 저희가 쓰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바디용 마사지 크림이 초대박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끈적임 하나도 없고요. 밀림도 없고요. 바르면 흡수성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일반 그냥 바디용으로 막 쓰기도 하고 마사지 할 때 막 쓰고, 요즘 기기를 샀으니까 열심히 배 셀룰라이트 관리하고요. 무릎 아프기 때문에 오금 있는 데다가 크림을 바르고 또 하고, 무릎 있는데도 뱅글뱅글 돌리면서 제가 지금 너무 잘 쓰고 있는데, 마이너스 크림이 정말 진짜 좋아요. 우리가 대체적으로 이런 마사지용 크림 같은 경우는 크림이 아니라 오일이라서 끈적임이고 막 밀리고 이런 데가 많이 묻어서 우리가 쓰기가 거부감이 느꼈잖아요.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크림 제형이에요. 크림 제형으로 너무 이렇게 딱 촉촉해요. 그래서 바르잖아요. 그러면 쿨한 제형이 있으면서 롤러를 돌리시면은 후끈한 핫한 그런 기능을 해요. 그리고 은은한 아로마 향도 나고 마사지를 다 하신 다음에 닦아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간단해서 너무 좋고 흡수율이 장난이 아니에요. 보습감이 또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일반 바디용 크림으로도 너무 손색이 없고 좋은 거예요. 요것도 지금 우리가 공구하게 되면 30%의 적용률을 해서 500ml에 48,300원, 택배비 3,000원이 있지만 선생님들 기기 구매하셨으면 마이너스 크림 꼭 구매해서 같이 구매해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시면 알로겔이 놀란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 따로 마스크팩을 하지 않으셔도 요렇게 마사지를 하시면 됩니다. 탄력기기 하나씩 장만하시고요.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피부가 주름이 없는데 잡티가 없는데 영원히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그런데 영원히 있지 않고 우리가 결국에는 나이를 먹고 무너지고 노화되고 주름 생기고 얼굴에 단백질이 부족해서 주름이 짜글짜글 생기고 탄력이 부족해서 피부가 무너지고 목주름 생기고 주름이 밑으로 밑으로 점점 내려오고 이런 거는 우리가 피부과에 가서 매번 관리를 받을 수는 없고 나이를 먹으면 그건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자연스럽게 집에서 셀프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